<clears throat> 드디어 밤이 됐군. 그래, 밤은 너무 껌껌하지. 당연한 걸 말하냐? 그런가? 당연히 그렇지. 아, 저번에 네가 고자라니라고 말했지? 내가 고자 느낌이 뭔 줄 알았어. 어떻게 쓰는데? 내가 저번에 친구들이랑 놀 때 내가 저번에 너무 뛰다가 철봉에 거시기를 박았거든. 근데 그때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거시기에서 화산이 나오는 느낌이었어. 와, 문화 충격이다. 원래 그런 거야. 재연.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레고.
으흐. 내가 고자, 고자. 그렇게 돼버린 거야. 아휴. 나도 고자가 되기 싫어. 아, 고자 돼볼래 한번? 응, 한번 고자가 돼볼래. 알았어. 키. 저기는 저기에 거시기를 봐봐. 뜨, 이 부분, 이 부분, 뜨. 알았어. 네가 박은 곳이 여기야? 어, 맞아. 키, 내가 한번 해보지. 아니, 내가 고자라니. 어, 어때? 고자라니 어떤 느낌이야? 심형, 심형이 된 느낌이야. 키, 나도 그랬거든. 거시기에서 오줌이 찔끔 나왔지? 이게 바로 헐크의 거시기. 오줌이 찔끔 나왔음. 오빠, 고자라니. 여러분들, 고자되지 마세요. 오, 바이바이. 라라라라라라라. Say 라라라라라라라. Say 라라라라라라. Say 라라라라라라. 라라.